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입니다. 농지법이 개정이 되면서 농지에 대한 문의가 너무 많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을 지루하지 않고 간결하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15일부터 농지 원부가 없어지고 농지 대장으로 바뀝니다. 현재 농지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 도시에서 사시면서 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이 농지 대장으로 바뀌면 도대체 뭐가 바뀌는 것이냐 하는 질문들이 가장 많습니다. 사실 농지 대장으로 바뀐다고 해서 내가 뭘 특별하게 할 게 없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내용들이 농지 원부에서 농지 대장으로 바뀌는 것인데, 사실 농지 원부는 1000제곱미터 이상 실제 농사를 짓는 사람이 농지 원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땅을 소유했다고 농지 원부가 전부 다 있는 것은 아닙니다. 소위 300평 이상 땅을 소유하고 있는 실제 자경을 하게 되면 농지 원부를 신청하면 발급을 받을 수 있는데, 300평 미만 땅은 주말체험 경영으로 농지 원부가 발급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300평 미만에 대한 농지가 허위나 불법으로 사용되는 사례가 늘다 보니까 실태조사를 통해 농지대장에 300평 이상이든 300평 미만이든 모든 필지를 농지대장에 기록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농지대장에 뭘 기록하느냐 하는 문제인데요. 여기서 지금까지 문제를 삼지 않았던 것을 이제는 농지 실태조사를 통해서 원칙대로 하겠다는 말입니다. 농지대장의 기록 내용은 자경을 하는지, 어떤 작물을 심는지, 임대차 계약을 하는지, 휴경을 하거나 위탁 경영을 하는지 같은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집니다. 향후 농지대장의 내용이 변동이 있을 시 신고를 꼭 해야 합니다. 축사가 있어도 신고를 해야 하고, 비닐하우스나 농막을 설치해도 농지대장에 꼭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엄청 귀찮거든요. 귀찮다고 신고 의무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중요하잖아요. 지금까지는 특별히 문제를 삼지 않았습니다. 불법을 해도 사실은 눈 감아주기도 하고 실태조사를 등한시해서 넘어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반드시 제대로 신고를 해야 합니다. 만약 이러한 변동사항이 있는데도 신고를 하지 않으면 300만 원의 벌금에 처해지고, 만약 허위나 거짓으로 신고하게 되면 500만 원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그럼 왜 지금까지 큰 문제가 없었는데 이대로 그냥 하면 되지 왜 농지대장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귀찮게 하는 것일까요? 이것을 알려면 작년에 LH 직원들의 투기 사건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데요. LH 직원들의 농지 투기 사건으로 전 국민의 공분을 일으킨 사건을 기억하실 텐데요. 그만큼 농지의 실태조사가 허술했고 농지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불법으로 농지를 소유하게 되고 불법으로 임대를 하게 되고 300평 미만은 농지취득자격증명원을 발급받지 않고서도 농지를 주말 체험용으로 살 수 있다 보니까 농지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관리되는지 알 수 없게 되었고, 결국 농림부 쪽에서는 농지 사용에 대한 정확한 실태조사가 이루어져야 했고, 지금까지 어영부영 눈 감아 주었던 불법적인 모든 부분들을 정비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농지대장의 모든 것을 기록으로 남긴다는 것입니다. 특히 농지대장은 필지마다 농지대장으로 만들어진다는 사실도 꼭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뭐가 좋아지는 것일까요? 사실 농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귀찮고 까다롭습니다. 무슨 변경사항만 있으면 시군구 읍면 행정사무소에 항시 신고를 해야 하고, 신고를 안 하면 벌금이 나오거든요. 그러나 행정관청은 농지에 대한 실태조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땅이 어떻게 관리되는 것인지 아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는 형식적으로 했기 때문에 농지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파악이 안 되었는데, 농지대장만 보면 한눈에 알 수 있기에 농지를 관리하는 담당자들은 자경을 하는지 불법 임대를 하는지 불법 전용을 하는지 또는 불법 휴경을 하는지 파악이 안 되었는데, 이렇게 하면 전산상으로 한눈에 다 파악이 되거든요. 사실은 농지를 소유한 사람들이 조금 더 까다로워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주 강한 의지를 가지고 실태조사를 하기에 농지를 소유하신 분들이라면 좀 더 신경을 쓰셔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전국에 농지가 엄청나게 많은 것을 일시에 모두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점진적으로 수도권부터 강화시켜 나가는 움직임이 보입니다. 실제 제가 운영하는 농장에도 실태조사가 나왔고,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봐도 실태조사에 대한 공문이나 실제 공무원이 다녀갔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농지를 불법으로 임대하거나 농지 원부에 잘못 기재된 내용들이 있으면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수정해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농지를 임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쉽고 간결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121조 조문 내용을 보면요. 국가는 농지에 관하여 경자유전의 원칙이 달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하며 농지의 소작제도는 금지된다. 쉽게 말씀드리면 농지는 임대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농지 임대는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법은 1996년 1월 1일부터 적용된 법인데요. 옛날 구한말 시대 때부터 소작농 제도의 금지가 지금까지 법 개정이 되지 않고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는 임대에 대해서 옛날 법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안타까운 내용들이 있습니다. 다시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농지를 임대하면 불법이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계세요. 도시에 있으면서 시골에 있는 땅을 이장님이나 시골에 있는 가족에게 농사를 짓게 하는 것을 불법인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보통 농지를 투자용으로 사서 직접 자경하지 않고 사용대차나 불법 임대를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농지를 소유했으면 내가 농사를 짓는 것을 기본으로 해야 합니다. 남에게 맡겨서 농사를 짓는 것은 불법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농지법이 까다롭다 보니까 농지를 가지고 있는 게 죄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농지를 가지고 있다고 무슨 죄가 될 수 있겠습니까마는 법을 잘못 이해하시면 죄가 될 수 있기에 이렇게 강조드립니다. 본인이 직접 농사를 짓는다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농지는 농사를 짓는 사람이 소유할 수 있고 농지는 농지 소유자만 농사를 짓는다는 원칙만 지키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혹시 농지를 가지고 계신 여러분도 주말에 시간을 내서 계속 농사 지으러 시골로 내려가셔서 농사를 짓는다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도시에 살면서 직장도 다니면서 시골 어딘가에 농지를 가지고 있는데 본인이 직접 농사를 짓지 않는다면 불법입니다. 재촌 자경하지 않고 남의 손에 맡겨서 농사를 짓는다면 이것이 불법이라는 것입니다. 뒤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몇 가지 예외 사항을 빼고는 농지는 내가 내 노동으로 농사를 짓는 것을 자경이라 하고 반드시 자경을 해야 불법을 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농지 실태조사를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데요. 농지를 불법 임대했을 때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적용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농지의 임대를 불법이라고 규정했지만 농지를 임대할 수 있는 몇 가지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이것은 꼭 기억해 두시고 이것 외에는 모두 불법이라고 생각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농지를 임대할 수 있는 예외사항은요. 첫째, 질병. 내가 질병에 걸렸을 때, 내가 암에 걸렸을 때 일을 못 하잖아요. 그럴 때 임대를 할 수 있고요. 내가 징집을 당할 수 있습니다. 군대를 가야 하는 징집을 하게 되면 농사를 못 짓잖아요. 그리고 취학을 하거나 선거에 따른 공직에 취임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병, 징집, 취학, 선거에 따른 공직에 취임했을 때는 내가 농지를 임대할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두 번째는요. 5년 이상 농사를 짓다가 나이가 들어서 60세 이상이 되시면 농사 짓기가 힘듭니다. 이럴 때 농지를 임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상속을 받을 수 있는 농지가 있잖아요. 상속받은 농지 1만 제곱미터 초과 시에 농어촌공사의 위탁임대가 가능합니다. 자, 상속받은 농지 1만 제곱미터 미만 시에는요, 개인임대가 가능합니다. 1만 제곱미터 초과할 때는 농어촌공사에 위탁임대를 해야 되고요. 1만 제곱미터 미만이었을 경우는 개인임대로 해야 됩니다. 자, 네 번째는요, 농어촌공사에 위탁임대를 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농지 내가 직접적으로 할 수 없다 이러면은 농어촌공사에 전화하셔가지고서 농어촌공사에 위탁임대를 하면은 모든 문제들이 해결됩니다. 지금까지 임대차 계약 없이 동네 사람들이나 가족분들의 도움으로 농사를 짓고 했던 것들을 서류로 만들어 농지대장에 등재해서 합법적으로 농지를 이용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사실 이 농지법이 현 시대에 동떨어진 법이라 뭐라 말씀드리기가 곤란합니다. 현실에 맞게 개정될 필요가 충분히 있는데도 법 규정에 따라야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법이 개정이 되고 실태조사가 나오고 허위로 작성된 농취증 내용에 벌써부터 벌금이 부과되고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것을 보면 이번에는 좀 더 강력하게 법 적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농지를 합법적으로 임대차 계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서 아주 많이 강조했던 이야기가 농지는 경자유전의 법칙에 따라 농지를 임대하면 불법이라고 계속해서 강조드렸고, 농지를 임대할 수 있는 예외사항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짚어드리자면 농지를 임대하면 불법이지만 몇 가지 예외사항을 두었는데, 첫 번째가 질병, 징집, 취학, 선거에 따른 공직취임이었을 경우에는 임대가 가능합니다. 5년 이상 농사를 짓다가 60세 이상이 되면 농사 짓기가 힘이 들지요. 이럴 때도 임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으로부터 상속받은 농지가 1만 제곱미터 초과 시에는 농어촌공사의 위탁임대가 가능하고요. 1만 미터 미만 시에는 개인임대가 가능합니다. 자, 이것도 저것도 해당하지 않고 신경 쓰기 싫다라고 하면 농어촌공사의 위탁임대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임대를 하려면 임대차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보통 지금까지는 동네 이장님에게 부탁하든지 아님 동네 친인척에게 부탁해서 그냥 농사를 짓게 하는 이런 방법을 동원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전화상으로 농사 짓고 가을에 도지 형식으로 농작물을 받는 이런 행위가 모두 불법으로 간주됩니다. 쉽게 말해서 구두로 계약하는 것은 안 됩니다. 반드시 서면 계약, 뭐라고요? 반드시 서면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즉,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해서 농지 임대차 확인 대장에 등재를 해야 됩니다. 지자체 행정관청에 가서 농지 대장에 등재를 시켜야 한다는 말입니다. 또 하나의 방법이 농어촌공사를 통해서 임대하는 방법입니다. 각 지역에 보면 농어촌공사가 있습니다. 전화를 해서 상담 후에 직접 가서 계약하고 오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만약 내 땅에 기존에 농사를 짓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그분의 손을 꼭 붙잡고 함께 농어촌공사에 가셔서 임대차 계약을 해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는 구두로 계약하고 서류도 없이 아무에게나 임대를 주고 했던 것을 이제는 농지대장에 기록하고 실태조사를 통해 제대로 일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게 모두 귀찮아서 과거처럼 농지를 불법으로 임대를 한 경우에는 어떤 처분 의무가 있냐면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농축산부에서 칼을 빼들고 있습니다. 농지 관리에 태만했다는 지적을 작년에 너무 많이 받아서 제도적으로나 실제 농지 실태 파악을 직접 열심히 다니면서 하고 있거든요. 농지를 불법으로 임대했을 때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나오고 그 후 1년 안에 처분 통지가 발송이 되고요. 그래도 처분을 안 하면 6개월 유예 후 그래도 안 하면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데 그 금액이요, 무려 공시지가의 25%를 매년 부과를 합니다. 이것을 몇 년만 부과하면 이행강제금으로 땅값이 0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농지를 농업경영에 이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신고 포상제 도입으로 1년에 100만 원의 포상금이 있어서요. 향후 농지를 통한 농파치들의 신고가 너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농사 짓는 사람과 농지 소유자들과 관계된 사람들끼리 입을 맞추어 피해갈 수도 있겠지만 혹 문제가 생겨서 나중에 불법 임대했다는 것이 밝혀지면 서로 곤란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농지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고 농지대장에 기입해서 비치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요, 관외 거주자 부재지주입니다. 서울에 계시면서 땅은 경상도 저 끝에 있는 경우, 이런 경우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재촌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농사를 짓는가에 대한 답변도 준비해야 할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농어촌공사의 임대차 계약을 하든지 아님 위탁 경영을 직접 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전국에 있는 모든 필지를 조사할 수 없기 때문에 피해갈 수도 있겠지만 농축산부의 실태조사에 의지가 있다고 한다면 미리미리 준비는 꼭 하시는 것이 두 다리 펴고 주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투기 지역에 있는 분들은 재촌 자경하더라도 더욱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하여야 합니다. 투기 지역이 첫 번째 타깃이기 때문에 그곳에 있는 농지는 농지대장에 기록한 대로 경영을 해야 하고요. 특히 마을 사람들과 각을 세우지 마시고 잘 어울리시고 베풀고 하셔서 인심을 얻어야 합니다. 이장님이나 동네 분들에게 밉보이면 각종 민원이 발생할 수 있고 도움을 받아야 할 때 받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농사를 짓다 보면 내 노동력의 전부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때 할 수 있는 제도가 바로 위탁경영이란 것이 있는데, 이것은 위탁경영은 내가 하는 것입니다. 내 노동력의 2분의 1 이상 되고 일꾼들에게 보수를 지급하는 것은 경영입니다. 이렇게 내가 100% 다 자경을 하지 않더라도 위탁경영을 통하여 자경으로 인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 되는 분들이 농지를 투기로 사셨다가 재촌도 안 하고 자경도 안 하고 휴경하고 있는 이런 분들이 아주 심각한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분명히 농지 처분 명령이 떨어집니다. 강제적인 것입니다. 그래도 안 하면 공시지가의 25%를 이행강제금으로 매년 부과하게 되고, 그렇게 4년만 하면 땅이 사라지는 결과가 되어버립니다. 정말 이렇게 하는지 지켜봐야 하겠지만 현재 농지법으로 개정되어 나온 것이 이런 내용이기에 조심 또 조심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